안녕하세요. 철물점 삼촌입니다. 계림요업에서 나온 세면기 원홀 수전을 살펴볼까요? 오, 하얀 봉투로 꼼꼼히 포장이 되어 있네요. 먼저 몸체는 이런 모양으로 생겼네요. 손잡이 핸들은 좌우로 움직이네요. 온수 냉수로 표시되어 있어요. 온수 냉수 표시된 줄이 두 개 보이네요. 고무와셔랑 철판와셔 두 가지가 있고 고정할 수 있는 너트가 두 개 있네요. 황금색 너트가 자세히 보면 앞뒤가 다르네요. 나사산이 있는 부분이 앞쪽이네요. 수전 몸체를 먼저 세면대 도기 위에서 끼우고 나서 밑에서 고정하는 방법을 순서대로 알려드릴게요. 고무판을 먼저 넣고 철판을 끼우고 너트 두 개를 끼우면 되네요. 짠! 완성입니다. 다음 리뷰 영상들도 기대해주세요.